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어, 한 이십 년이 넘어서 네, 귀향했습니다. <laughs> 네, 아주 어렸을 적에 어, 이곳에 있었는데 하나도 기억은 나지 않지만 어, 서천에 왔을 때 아, 참 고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고향이기도 하고 또 성도님께, 성도님들께서 잘 반겨주시고 환영해 주셔서 어, 더더욱 네, 고향에 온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네, 어, 이 안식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고 경험하시는 안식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늘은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아, 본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어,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한 시점은 언제일까요? 질문을 약간 바꿔보죠. 예수님께서 탄생한 시간은 언제였습니까? 언제였을까요? 어, 성경을 이를 두고 밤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둠이라는 배경을 두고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는 것이죠. 왜 성경은 밤이라는 배경을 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마태복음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오심을 이야기하는 요한복음은 태초에라는 구절로 시작합니다. 이 구절을 들으면 즉각 창세기의 첫 머리가 떠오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가 이루어지기 전 이 땅은 어떠한 상태에 있었습니까? 흑암 가운데 있었죠. 어두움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혼돈과 공허만이 가득했죠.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시간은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혼돈과 공허가 가득한 시대였죠. 흑암과 사망의 그늘이 드리운 세상이었습니다. 어두움으로 뒤덮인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까? 삶의 이유와 목적 없이 방황하는 자들, 인간관계의 문제로 낙담에 처한 자들, 빈곤에 처해 당장 오늘을 살아가기도 벅찬 비천한 자들, 분주함으로 정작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무지한 자들, 채워짐 없이 소비로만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텅 빈 자들, 전쟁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자들, 공허와 허무로 마음이 뒤덮인 자들, 육체적 아픔으로 매일 괴로워하는 자들, 마음의 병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자들, 흑암과 사망의 땅에 앉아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우리의 삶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러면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를 혼돈과 불안의 시대라고 합니다. 국가와 사회도 나의 안전을 책임져 주지 않는 믿을 게 하나도 없는 세상. 도태되지 않기 위해 끊임없는 경쟁에 노출되며 나만 아니면 돼 라는 이기주의와 이웃에 대한 무관심과 불신이 우리를 더욱 어둠에 빠지게 만듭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다기보다 세상에 던져졌다고 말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삶의 행복과 자유, 기쁨을 선사하기보다 슬픔과 근심, 고난을 가져다 주는 폭군일지도 모르죠. 어둠으로 뒤덮인 이 세상에 소망 없이 살아가는 자들을 보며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품으셨을까요?
아, 한 번은 병원에 아, 치료를 받으러 간 적이 있습니다. 치료를 기다리면서 침상에 누웠습니다. 침상에 누워서 주변을 두리번 거리던 중에 한 여성의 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 옆 침상을 응시하던 그 여성은 이 슬픔에 찬 표정으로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일까 혼자 생각하던 중 마침 의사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옆 침상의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였죠. 커튼을 젖히며 들어, 들어서는 그 찰나의 순간에 옆에 있는 환자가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있었을까요? 다섯, 여섯 살 정도 되는 꼬마아이가 누워 있었습니다. 허리를 다쳤는지 꼼짝없이 누워서 치료를 받고 있었죠. 아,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릴 뿐이었습니다. 아, 조금만 더 늦게 왔다면 큰일 날 뻔했다는 의사의 말은 어머니에게 안도감을 주었을까요? 아니면 더 큰, 더 무거운 짐을 주었을까요? 아니, 의사의 말은 전혀 들어오지 않았을 겁니다. 어머니의 귀에는 아픔으로 신음하는 아들의 목소리만이 들렸을 겁니다. 제게는 아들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느끼며 함께 신음하는 어머니의 울음소리만이 들려왔죠. 신음하는 아들을 보며 눈물 흘리는 어머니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부조와 선지자의 글 읽어드립니다. 사람의 타락은 온 하늘을 슬픔으로 가득 채웠다. 하늘 궁정 전체가 죄가 가져온 황폐 때문에 통곡하고 있었다. 하늘의 영광스러운 사령관이신 하나님의 아들은 타락한 인류를 불쌍히 여기셨다. 잃어버린 세계의 이말화가 그분 앞에 떠오를 때에 그분의 마음은 무한한 동정심으로 감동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비참의 심연에까지 내려가실 것이었다. 세상은 소망 없는 상태로 홀로 내버려지지 않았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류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잃어버린 세계에 무한한 동정심을 느끼셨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비참의 심연에까지 내려가실 것을 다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완전한 신과 타락한 인간의 사랑, 연약하고 모자라기 그지없는 존재와 사랑하시겠다는 하나님. 이러한 사랑 과연 괜찮을까요? 불완전한 존재와의 사랑, 어떻게 보면 위험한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인간과의 사랑을 택하신 걸까요? 내 자식, 내 손으로 직접 빚어 생명을 준 자녀이기에 주님은 기꺼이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신 것이죠. 어머니가 사랑하는 자식의 고통을 보듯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 슬퍼하시고 애통해하시며 우리의 고통을 덜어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고통과 아픔으로 얼룩져 울음소리로 가득한 그 어두컴컴한 밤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겁니다. 슬픔과 시험에 처한 인간에게 가까이 나아가시기 위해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죠. 죽을 운명에 처한 이들에게 생명을 내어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신형철의 책 슬픔을 공부하는 슬픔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생명을 준다는 것은 곧 시간을 준다는 것이다. 듣기의 철학이라는 책에 따르면 터미널 케어, 곧 말기 간호의 본질은 환자가 어떤 병원에서 어떤 의료 행위를 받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죽음을 맞이하는가에 있다고 한다. 죽어가는 사람 옆에 있어주는 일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케어이므로 케어란 누군가에게 시간을 준다는 것이다. 말씀으로 땅을 창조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심으로 우리의 아픔에 동참하시겠다는 겁니다. 모든 시간 속에 우리와 함께 거하시겠다는 것이죠. 구원하기 위해, 살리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임마누엘의 은혜인 거죠. 오늘 우리 삶의 모습처럼 어둠 가운데 있었던 한 사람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그는 어둠 속에 홀로 황량한 광야를 배회하고 있었죠. 마음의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던 그 방랑자가 의지할 곳이라고는 베개 삼아 누울 딱딱한 바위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홀로 돌을 베고 누워, 누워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무언가를 보여주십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사닥다리였습니다. 야곱은 그 사닥다리를 통해 무엇을 보았습니까? 누울 곳 없는 한 인간을 동정하시기 위해 낮아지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불기둥과 구름기둥, 성소제도로 화려하고 웅장한 모습으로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구유에 놓인 아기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세리와 죄인의 친구들로 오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권력과 명예와 지위를 갖춘 영광의 존재로 오지 않으셨습니다. 말 구유와 십자가의 거친 나뭇결에 의지해 삶을 시작하고 끝내야 했던 비천하고 낮은 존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고통과 허무와 무의미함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에 친히 동참하셨죠. 그러나 야곱을 둘러싸고 있던 어두움은 단순히 고통과 아픔으로 얼룩진 인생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영적인 어두움 또한 말하고 있죠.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던 밤은 소망 없이 죽어가는 자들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소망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죠. 인간 의식의 어두움, 영적 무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야곱이 광야를 헤맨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의 명분을 취했기 때문이죠. 가족을 속인 그는 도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가족을 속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항상 이인자의 자리에 머물렀던 그에게 있어서 성공은 장자권의 획득에 있었습니다. 첫째가 되어야만 더욱 가치가, 자신의 가치가 더욱 빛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사랑과 축복의 통로인 장자권이 도구화되어 자신의 가치를 드러내는 이기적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사닥다리에서 목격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장자의 명분을 포기하고 내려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한 영혼을 위해, 한 영혼을 위해 영원을 포기하신 하나님을 본 것이죠. 사닥다리는 인간의 올라감이 아닌 하나님의 낮아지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소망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 곁에 머물러 계실 수도 있으셨다. 그분은 또한 하늘의 영광과 천사들의 경배를 보유할 수도 있으셨다. 그러나 그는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주고 멸망해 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기 위하여 우주의 보좌에서 내려오기로 선택하셨다. 그분의 영광이 가려지고 그분의 위대하심과 위엄이 감춰진 것은 그분이 슬픔과 시험에 처한 인간에게 가까이 나아가시기 위함이었다. 아담의 모든 자손들은 우리의 창조주가 죄인들의 친구이심을 알 수 있다. 하늘 보좌, 장자의 명분, 영원을 포기하신 예수님, 죄인의 친구가 되기 위해 낮은 곳으로 내려오시는 하나님을 본 야곱의 세상적 가치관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욕구는 무엇일까요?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어찌 보면 첫 번째가 되고자 하는 마음 아닐까요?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의 인정을 받기 위해 때로 노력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이상으로 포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노동자의 권리를 위해 일생을 바쳤던 청년 노동자 전태일의 고백은 우리에게 깊은 여운을 줍니다. 나는 돌아가야 한다. 꼭 돌아가야 한다. 불쌍한 내 형제의 곁으로, 내 마음의 고향으로, 내 이상의 전부인 평화시장의 어린 동심 곁으로, 생을 두고 맹세한 내가 돌보지 않으면 아니 될 나약한 생명체들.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이고 가마. 조금만 참고 견디어라. 너희들의 곁을 떠나지 않기 위해 나약한 나를 다 바치마. 그의 고백이 마치 예수님의 고백처럼 들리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는 내 신앙은 과연 살리는 신앙인가? 아니면 죽이는 신앙인가? 자문해 봐야 하는 겁니다. 가치가 있는 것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사랑 그 자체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며 하는 신앙인가 고민해 봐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며 이정하 시인의 낮은 곳으로라는 시를 읽어드립니다. 임마누엘의 은혜를 생각하시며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낮은 곳에 있고 싶었다. 낮은 곳이라면 지상의 그 어디라도 좋다. 찰랑찰랑 물처럼 고여들 내 사랑을 온몸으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한 방울도 헛되이 새어나가지 않게 할 수만 있다면. 그래, 내가 낮은 곳에 있다는 건 너를 위해 나를 온전히 비우겠다는 뜻이다. 잠겨 죽어도 좋으니 너는 물처럼 내게 밀려오라. 오늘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당신의 품으로 초청하시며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잠겨 죽어도 좋으니 너는 물처럼 내게 밀려오라. 말씀 마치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이 나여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나의 안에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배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내 주를 항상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하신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그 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부족하고 모자라기 그지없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죽기까지 자신의 생명을 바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 마음 깊이 새겨 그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